좋았어.
아, 201뽑 개 불편하거든요.
뽑기를 가자.
빨리 1뽑 써주세요.
제물로 가자.
No.
아이씨, 왜 2뽑인데.
202.
야, 한눈에 2뽑 가고 나이다.
뭘 한눈에 입법이야. 지금 74stack이라고.
<laughs> 가자.
Nice try.
Nice try.
아, 일단은 이 두 개 있으니까 단포.
일단 단차 두 번.
어.
아, 무뽑에 단차 두 번.
뭔 무법이야. 미쳤나.
오,
왜?
안 돼.
아, 이거 카운터 아무것도
무뽑에 단차 두 번.
아, 빨리 가, 빨리 가.
아, 진짜.
어?
아, 아니죠.
내가 보기엔 77stack이 나온다.
아, 제물이고.
이거
고봉밥, 고봉밥, 고봉밥.
이거 77에 모나. 아, 이거 77에 모나.
아니. 얘 확천이야, 확천이야.
네. 확천 아니야, 반천이야.
반천이야?
가명이? 어, 가명이 어서.
어, 가명이어서.
Gaming boy.
가명이라고 불러줘.
Playing boy.
호송하려고? <laughs>
아니, 근데 얘 뽑을 때 얘들 목소리가 나오네.
이름이 어떻게 가명?
자, 예상합니다. 다이루크 예상합니다.
아, 이거 무조건 모나.
핏줄로 얘 나가지 말라고 이것들.
아, 여러분들 투표하십시오.
거의 나이다야.
여러분 투표하십시오.
난 파루잔 나오면 배우플 것 같음.
여러분 투표하십시오. 저는 다이루크에 한 표 걸겠습니다.
안 돼.
난 나히다.
No.
무조건 모나.
No.
데이아로 간다.
아,
아, 나히다.
야, 불속성 대검캐.
No.
나히다.
불속성 대검캐.
내가 말했지.
No.
77stack.
No.
불속성 대검캐.
이건 데이아야.
지금 몇이야?
아.
아까 74, 75, 76, 77,
이건 나히다. 나히다.
어.
78,
78.
어.
나히다야
79,
79.
데이야.
고봉밥?
80, 5,
8.
나히다, 나히다.
80, 11.
2.
나이스.
에이야.
아, 내가 이겼다.
우와.
데히야 어서 오고.
어.
내가
야, 얘 몇 돌이냐?
1돌 10.
니은 이응 옷. 81 stack 데히야 hi. 니은 이응 옷 니응 옷 니응 옷.
뭐라는 거야? Nice? Get?
아, 좀 여기서 아니, 노엘?
노엘?
노엘.
난 가명.
노엘.
아, 아니네, 노엘이네.
노엘이 풀돌이라고!
노엘.
이번에도 노엘 아니야? 아니네.
아, 예.
나 파루잔 5돌이야.
오늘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오, 파로잔.
주면 좋겠다.
어?
노엘.
Gaming.
어, 그래, 가명.
아, 잠깐만.
어다.
여기서 뽑아서 그래.
너 콜레이집 갈라 그러지?
콜레지 가서 뽑아야지.
에라이.
아,
남의 집에 막 무단 침입하네.
어?
남의 집.
이거 내가 볼 땐 콜레이라서 계속 픽들로 타이날이 나옴.
와, 진짜.
게이밍 보이.
이건 좀 에바지 않아?
역시 선배가
뭐 아무것도 안 좋냐, 나?
좋아.
야, 노엘 껴야지.
주머니 따로 하나 빼고.
노엘 껴야지. 노엘.
이건 노엘.
오!
와, 가명 둘.
이 게이밍 보이. 뜰 때 됐거든? 오케이.
오.
고운바.
아, 확천이네요.
고운바.
80스테.
아, 건너뛰기 하죠.
그래.
아, 확천은 건너뛰기 하죠.
아니다.
그래서 지금 안 나온다. 우리 카메라에서 안 나온다.
오케이, 바로 전.
안천으로 비틱 2돌까지 되고.
내
어?
와, 가명.
풀돌. 아, 그
네.
네.
다성 그 선택권으로 먹을라 했는데. 이제 나머지 파루잔 뜨면 돼. 뜨면 돼.
노엘이다.
파루잔!
와.
파루잔 다
대박.
쉣.
파루잔.
아니야, 아니야. 다이루크야.
아니 뭐야?
와, 가명 두 개.
야, 저번에도 야 샤를로트 이런 식으로 개 많이 떴는데 나 왜 이렇게 신규
가명의 저주.
아니야, 너 가명, 가명.
4성 이렇게 잘 뜨냐?
타이날이 뜰 것 같은데?
아.
프리나 뽑고, 프리나 한 번 뽑고 아예 안 뽑았어.
오!
오, 야, 야,
아이,
타이나리.
야,
아이,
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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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
아, 이거 스킵, 그냐?
아이, 아이,
모나.
아, 이거 skip skip skip.
아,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타이나리, 타이나리.
뭐야, 다 아까부터 다 맞추고 있어.
이걸 맞추네.
야, 데이야 맞추.
키키키키키키.
뭐야?
이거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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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에이? 아니,
와, 아니, 씨, 선물가 더 있었네.
물음표, 물음표.
와.
아니, 두 개를 한 번에 뽑네, 이거.
와, 이거를.
이게 돼?
씨, 있는 거 다 뽑았어.
엄.
아, 쩐다.
와, 와, BT 깨반데?
노엘.
노엘만 나와라.
뭔데?
널.
그니까 나이다가 먼저 나와야.
파루잔.
단.
아우, 노엘.
노엘.
으어이 너를 치치를 먹는 형벌에
아니, 나는 왜 이거 상자 안 주냐?
1돌 확.
노엘.
노엘.
치치나 먹어라. 이 자식아.
하지만 안 떠.
뽑기나 더 달릴까? 한운 풀돌이 7만 원석.
먹어라.
아,
으어이 너를 치치를 먹는 형벌에 처한다.
와, 이돌.
나이다 이돌이 아니라 모나 이돌이네.
아, 데이야 맞췄고 모나까지 맞췄으니 만족해.
이게 다
자,
아니, 이게, 아니, 나이다 1돌은 쓰레기야. 2돌부터야.
이돌 할라는데 애가 안 나오잖아.
뭔지로.
아, 파루잔 뽑아야 되는데. 파루잔 4개만 나오면 되는데.
와. 풀돌 가명 부럽다.
<laughs>
난 한운이나 뽑아야지.
안 되겠다.
보여주나요, 정원상?
자,
아, 파루잔.
7만 원석으로 뽑기 한다.
오.
저거 지금 돌게 사올라 그런다.
아니, 있어. 와, 저거 뭐야, 캐릭터.
에?
가명 뽑고 싶다.
저 5성 아니야?
가명 쭉쭉 키우노.
아성.
일단 내 가명은 4.5성임.
퀄리티가 5성인데?
근데 쟤 저거 탈춤이 좀 예쁘던데.
4.5성.
야, 뭔데 너 쟤를 다 모아놨냐?
예? 마음에 들어서.
미친 거 아니야.
하나 모임. 하나 와, 하나.
다 까먹으면 이미 끝나죠.
다 모아놨다 해놓고 하나 없는 거 봐.
야, 무기.
빨리 상시 단차해.
무기.
슈퍼 울트라.
슈퍼 울트라.
아, 진짜 안 어울려. 저게 뭐야.
누가 지었냐 저거?
기행 기행.
안 어울려.
멋있다.
와.
기행 기행 기행.
레고 아니야? 뭐야 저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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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데 그냥?
220 모자라서 양내를 못 받아. 빨리 스킬이 났어 새끼야.
어 뭐야 방금.
돌진기노.
빨리 궁 좀요.
궁이요?
빨리.
기달.
빨리 포인트 모아.
야, 원충 잘하는 애 어딨지?
귀리평원.
어.
아니 그놈 말고.
<laughs> 궁 모을 때는 쟤만한 게 없다고. <laughs> 근데
아, 다르탈리아님 매 순간 강해지고 있다고.
잡다가 죽는 거 아니냐?
아, 나 아니다 뽑아야 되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런 기회 흔치 않아. 날 좀 더 재밌게 해봐.
죽을 것 같은데?
괜찮은 선택이라고.
아, 한 대 맞고 가는 거 아님?
걱정 마.
뭐야 저거?
오, 뭐야.
맞추면 공중에 떠.
어이꾼 한문 갔다.
아 진짜로.
내가 말했지 저 죽을 것 같다.
덤벼.
질 것 같다.
느낌적인 느낌.
플레이가 뭐죠 그래서?
활이요.
아,
에임 이슈 진짜.
어, 왜 이래. <laughs>
뭐 데미지
16,000씩 들어가는데? 이 한 방에.
무기가 저래. 아, 진짜 너는 18.
아.
아이고야.
설마 못 깨나요?
못 탔어!
야, 가명 부활함.
빵! 이제 뒤져가지고 궁 다시 모아야 돼.
재료 모임.
어? 아, 꽃게, 꽃게, 꽃게. 개딱지, 개딱지.
돌파 재료 그 별소로.
폰타인에 있는 그 개딱지.
개딱지.
보스 개딱지.
또 죽었어.
폰타인에 있는 거였나? 기억이 안 나는. 맞나? 폰타인 그 앞에 있는 거.
개딱지면 폰타인.
안돼 게이밍 보이.
나 죽겠.
보자.
더 빨리 달려보시지.
오?
아오 지은약하네.
다 죽네, 다 죽어.
조용.
뭐야?
얘가 궁을 쓰면은 얘가 이제 그 게이밍 슈트를 입으면서 얘가 막 레온 사인 그거 하면서 자주 쓸 수 있게 된단 말이야. 약간 프레미네처럼.
해야겠네.
이가 제일 우선임. 얘 뭐 먹냐?
엄.
야, 슬라임도 없어?
하고다.
슬라임이 없네.
슬라임이 없다고?
얼마나
슬라임 없는 거 오랜만인데.
어, 이건 많은데?
수준 봐라.
바꾸면 돼.
나이다.
로리카미 영접.
루리캄이라니.
너 이거 거대한 꽃은 맞냐?
다 모았어.
오.
나히다는 놀려 떴어.
로리카미.
야, 이러다가 또 그 초록색 부족한 거 아니야? 에메랄드 모자란 거 아니야?
아, 에반데. 아, 부족할 것 같은데.
어, 부족하다.
부족한데.
딱 보였다. 부족하다.
야, 감이랑 똑같이 70에서 멈췄는데?
와.
와, 어떻게 저게 부족할 수가 있지?
안 바꿨으니까.
그니까.
진짜 수준 봐라.
어?
가서 단차 하나 돌려, 이 새끼야.
오!
오, 제레검.
우와,
오, 제레검이다.
제레검 좋지.
오, 행추전보다.
야, 너 드디어 삼재야. 아니, 왜 교체야?
와, 저게 이제 삼재라고?
안 뜨는 걸 어떡함?
부럽다.
진짜 수준 봐라.
아, 뭘 자꾸 수준 보래. 어음. 이거 딱 맞잖아. 이 두 개는.
나머지는?
야, 레진 40개 아낄 수 있었는데.
아니, 이게 19개 뜨고 3개 뜬 거임.
와, 레진 40개 아꼈는데.
아니, 19개 뜨고 3개가 떴다니까.
날 뛰어넘어.
뭘?
자, 이제 시작이야.
드슬.
원마.
드슬. 어?
날 뛰어넘으라고.
싫어. 이 표정을 봐. 얼마나 슬퍼 보여.
안 슬퍼 보이는데? 안 슬퍼 보이는데? 너무 너무 즐거워 보이는데?
갑자기 좋아하는데?
우울증인가?
뭐야, 갑자기 웃고 있어. 어? 나이다 할머니.
연세 다 드셨네.
할머니 뛰어다니신다.
엄.
엄.
뭐라지?
아.
실수로 한원 뽑았으면 좋겠다.
오?
어허.
몇 스택이냐?
이랬는데 한운 딱 한 번에 두 개 나오고 이제 얼마나 야무질까.
몇 스택? 지금 몇 스택임? 봐봐.
아니 애초에 나히다를 지금 2돌을 해야 되는데 뭔 한운이여.
아쉬운 거지.
근데 지금 비트 때문에 1돌이죠?
아
이미?
그니까 아 저게 진짜 말이 안 돼.
지금 뭐야 70이지 딱. 그러면
5, 4, 25, 1, 70이야, 70.
이러면은 단차?
아
단차?
뭔 단차요.
노잼.
와, 8,000개. 가자. 80.
아, 아,
나
이거 내가 보기에는 타이나리.
아, 아,
71.
비틱 칩니다.
71.
비틱 칩니다.
자, 72, 72, 72 빨리 해.
사성, 사성 8호전도 가져갑니다.
안 돼, 72.
73, 74, 75,
75.
76에 나온다, 이거. 76에 나온다.
16, 아, 노예,
아, 까비.
오케이, 노엘. 노엘.
아, 노예.
17,
오케이, 신공.
어, 지금이다.
18,
타이나리! 오.
마두서로. 아, 까비. 이거 쓸래요.
70,
19.
9.
아, 스.
이야, 감동이 있네, 감동이 있어.
야, 올콜렉터 축하드립니다.
이야, 감동샷 오늘도 1승 정립
예. 예, 다이루크 명함 축하드리고요.
어, 느낌, 와, 느낌 너무 있는데, 호요버스?
김오띠.
이 개빡쳤고요.
아.
사실 몇 돌이냐, 저거?
그 꼰대 교수님 나왔네.
희망을 쳐요. 그럼 나올 텐데.
별,
아.
아,
어? 뜬다면
어림도 없다.
개?
쓰시고 있길래
5개?
아니 진짜 완벽한 엔딩인데 이거는.
이거 가능함.
40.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아, 오.
20일에 20일에
풀돌이고요, 저 사람. 가자.
한번 더, 한 번 더.
5보 더 주잖아.
이거 되면
하지만 지금 뽑아야지. 이거 전무까지 가야지.
뭐 하는 거야? 빨리 빨리 돈을 쓰란 말이야. <laughs> 빨리 빨리 충전을 하란 말이야.
아, 이거 솔직히 전무해야지.
지금 당장.
이거 솔직히 한 트럭 해서 전무까지 봐야 된다고 본다.
없어요. 잠깐만.
아, 이걸 진짜 안 해? 진짜로? 돌파 안 해?